요금 4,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신발도 있고 하기남 할머니, 이진남 할머니. 어우, 꽃이 많네 우리 할머니 앞에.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 죄송해요. 너무 늦게 왔네. 할머니 상 탄 거 축하드려요.
할머니 어제 상 받으셨네.
그냥 네, 인사합시다.
인사해 할머니께. 네.
전시 성폭력 문제를 국제적 인권 이슈로 이끌어온 평화 여성인권운동가 김복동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과 전시 성폭력 문제 해결을 위해 전 세계를 누비며 국제사회 여론을 이끌어내고 전시 성폭력 피해자와의 초국적인 연대로 전쟁 없는 세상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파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그래서 할머니, 제가 어제는 대신으로 받았어요. 근데 울었어요. 할머니 때문에. 응? 할머니가 같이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누가 크잖아. 저거 너무 크다고?
근데 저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근데 액자라 맞춰.
아니.
사무제에 있었잖아 이게 오니까.
장례식 하는 날. 장례식 하는 날.
예쁘다 예쁘다.
그래.
자, 찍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할머니 인사드릴게요.
저기 아니
여기 있다.
할머니 우리 왔어요. <laughs> 잘 계세요?
여기 다 있어. 김정순 할머니, 노청자 할머니,
이거 많아.
이거 아니고?
우리 여기도 쉼터에 잠깐 계셨던 할머니, 이옥금 할머니,
김복순 할머니 여기 안 계셔?
이옥금 할머니.
최주선 할머니,
어금 할머니.
누구? 김윤희 할머니 가시 잡아서 못 써도?
강도 할머니.
김윤희 할머니 어디 계실 거야, 여기.
거기 할머니도.
노자 왔어요, 노자, 노자. 노자 왔어요.
노자.
언니가 할머니 머리 자르다가
아, 너무 시끄러워.
이옥금 할머니,
여기 나란히 계시는구나.
다 여기 계셔.
노청자 할머니. 그다음 이 할머니도, 최주선 할머니도.
몽구씨 여기도 나란히 한도순 할머니, 황순
네.
이옥금 할머니도 참.
할머니,
이 할머니 이름은 많이 들었는데.
어.
여기 이상옥 할머니도 계시고.
이상옥 할머니도 계시네.
오래되셨다, 가신 지.
그래도 여기 이래 있으니까 볼 수 있잖아요.
여기 김복순 할머니도 여기 계셔.
김복순 할머니.
김복순 할머니도. 응?
저 김복순 할머니.
아니, 이거 아니야. 한옥선 할머니도. 응, 지영이가 자원봉사했다. 권말리 할머니. 강화도.
몽구씨 여기 이상옥 할머니.
옛날에 나비들 붙여놨었는데 다 뗐나 보다.
우경이 같기도 하고.
누구?
약간 우경.
우견 언니?
그러니까 눈.
그 입 주변 모양이랑.
응.
근데 실제로 비슷하네. 아니, 나는 안 가.